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 자, 안녕하십니까. 어, 십이월 이십구일 토요경마 제주교차 경주 케이알레이싱 예, 조교 전문위원 청년정신 되겠습니다. 자, 오늘 토요경마 제주교차 어, 여덟 개 경주를 시행하게 됐습니다. 토요교차 여덟 개 경주 어, 제가 최대한 어, 제가 짧은 시간 안에 예, 풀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부산교차 오늘 여섯 개 경주 토요일날 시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것도 여섯 개 예, 경주 제가 조교 보고 어, 느낌이 오는 마필 최대한 풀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뭐 금요일날 성적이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금요일날 많이 풀어드렸는데 오픈을 해드렸는데 오늘도 하여튼간 최대한 한번 우리 화이팅 하자고요. 화이팅하고 자, 제주교차 일 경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경마 일 라운드 펼쳐보여 주시기 바라고요. 자, 일단은 이번 레이스는 공개 승부, 어, 뭐 공개 승부라기보다도 그냥 제가 아는 내용, 어, 이거 같다라는 거, 어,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마 무한자유예요. 자, 일단은 김경호 기수가 이 안장을 했고요. 이 편성에서는 그렇게 센 말들이 없습니다. 조교가 제일 무난하고, 어, 제일 잘된 말이 구 번마 무한자유와 육 번마 자유보배예요. 자유보배 같은 경우에는 수요일날 흑룡말이라는 마필과 동반훈련 당시에 상당히 근성보강이 이루어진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오 번마 전국지배라는 마필 한번 체킹해주세요. 이 말 전 조교 때 정말 좋게 봤거든요. 여기서 좀 덜 팔리는데 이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거 일단 봐주시겠고, 자, 삼 번마 으뜸이란 마필도 이번에 김용석 기수 타고 조교 때 완연한 호전세 지난번보다 좀 더 좋아졌어요. 예. 그리고 직전에는 또 경주 때는 진영 기수가 탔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에 김용석 기수는 음, 강승부죠. 직전보다는, 직전에 진영이 탔을 때보다는 김용석 기수의 안장이 뭐 게이트도 그렇고 조교 호전세나 기수 안장 뭐 여러모로 어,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삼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삼, 육, 저는 어, 삼 번, 육 번, 구 번 요렇게 싸움에 그래서 복병 대박은 오 번만 전국지배가 물론 보시다시피 데이터로는 밀립니다. 근데 조교는 이게 상당히 우수했다라는 얘기를 전 드리고 싶어요. 오까지면은 이번 레이스 무난하지 않는가, 이 정도 추천드리고 싶고, 아마 이날 토요일까지 제가 제주 현장에 있다가 토요일날 제주 교차를 더 많이 하기 때문에 토요일날 제주 예시장에 있다가 저는 아마 토요일날 오후쯤에 대해서 부산으로 갈 거니까 토요 예시장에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예, 전국의 모니터 일단 지점에 있으신 팬분들은 제 거 일단은 현장에서 어, 어, 궁금하시면은 일단 현장 속보 꼭 귀 기울여 주시기 바라고요. 아마 일 경주부터 강승부 들어갈 거예요. 아마. 예. 일단 충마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육 번마, 구 번보다는 육 번마 자유보배가 강성기수, 이 조교도 잘 돼 있고 나름대로 자유보배 정말 잘 돼 있기 때문에 육 번을 그나마 그래도 포인트 드린다면 육 번을 충마로 놓겠다. 자, 제주 이경주입니다. 자, 시간 관계상 빨리 얘기 드릴게요. 자, 이거 오전에 준메인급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주교체 이경주. 제가 확실하게 눈에 딱 들어오는 말에 두 마리 오픈을 할게요. 육 번마 우람이란 말이에요. 야, 이 말이 이번에 직전에 재훈기수, 직전에 재훈기수 탔는데 이번에 마필이 완전히 변했어요. 우람. 우람. 이거 꼭 좀 체크해 주세요. 우람. 예. 이 말이 이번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발주 연습했어요. 예. 그냥 시간 내 발주가 말고 시간 외 발주. 제가 항상 얘기 드리는 그 발주, 도둑 발주, 우람. 예, 이거 오픈 안 할 거 좀 오픈하는 겁니다. 우람 이거 꼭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만 푸른 들판이란 마필 정말 이번에 정말 좋았어요. 십육 조 한백명성가 동만훈련 당시에 얘가 개를 갖고 이렇게 왜, 어, 어머니가 초등학교 애들 이렇게, 어, 이렇게 손잡고 다니듯이 그렇게, 어, 한백명석을 그렇게, 예, 데리고 다녔다. 아, 라고 어떻게 그렇게 말을 표현을 그렇게밖에 못하는데 하여튼간 여유가 문척 있었다. 푸른 들판. 어, 한백명성과 병합 당시 상당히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표현했는데 하여튼간 육 번, 삼 번이 저는 보여요. 요거를 복승이던 삼복이던 하여튼간 이걸 원툴로 추천하세요. 원툴로 강추하세요. 예, 강추천 드립니다. 예, 육, 삼을 일단은 하고 요거를 육 번, 삼 번을 삼복으로 놓고, 예, 저는 배당 하나까지 노리는 오전장, 오전장 준메이급인데 제가 얘기하는 김에 후차권 그냥 얘기 드릴게요. 예, 지금 뭐 대운수도 있고 뭐 있는데 대운수는 좀 약하게 봐요. 약하게 보고 여기서 뭐 마이동풍이라든지 안쪽에 독고지전이라든지 뭐 이런 애들 괜찮았습니다. 예. 근데 현장에서 이런 마필들 저는 우람, 푸른들판 이 두 마리는 정말 핵심이에요. 예. 근데 현장에서 저는 아마 지금은 둘 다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이게 원틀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주력주력 어, 복병 안하까지 한번 추천드릴 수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제주 이경주 현장에서 저와 함께 지금 제가 얘기 드린 마필 가지고 추천드린데 한도 제가 여기서 언급 안 한 말이 있어요. 그 말까지 조합을 한번 가겠습니다. 네, 그 말 얘기 드릴게요. 팔 번만 거당. 육 번 삼 번, 팔 번. 좀 감추기가 뭐하네요. 육 번, 삼 번, 팔 번. 이렇게 세 마리 무조건 세게 보시고 현장에서 대운수를 빼고 갈지 받치고 갈지 결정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나, 독고지존 정도면은 무난하다. 일 번, 오 번은 뭐 배당이고 하여튼간 육, 삼, 팔 세 마리 예, 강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제주 삼 라운드 되겠습니다. 이거는요, 그냥 전형적인 삼 파전 같아요. 전형적인 삼 파전에 한두 아나 정도 붙이는데 사 번마 선양세상, 십 번마 왕제, 삼 번마 황산벌. 요렇게가 막 조교 때도 제일 무난했고 인기권에서도 아마 이렇게 팔릴 거예요. 여기에 한 마리 조교 때 좀 묵직하고 약간의 예전보다는 변화를 보인 말이 저는 이 번만 진목을 봐요. 조교 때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요거. 나머지는 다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이 번 정도만 뭐 쳐다봐 주시던 얘기. 충마는 사 번마 선양세상이 제일 무난합니다. 양치봉 마주가 지금, 어, 황산벌과 선양세상 지금 두 마리 동시에 사 번, 삼 번 꺼냈다라는 거를 요거를 주의 깊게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충마는 저는 사로 가져갑니다. 사로. 사 번에 대한 조교 믿음. 예, 그렇게 딱 부러지게 얘기해 드릴게요. 자, 제주 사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제가 요거는 준메인 이 탄인데 아까 이, 이 경주 때 준메인 제가 풀어드렸잖아요. 요거는 제가 좀 감춰놓겠습니다. 예, 대가리는 일단은 오픈할게요. 확실한 대가리, 불안한 대가리가 아니라 조교로 인정하는 대가리 이 번만 무궁무진입니다. 쌍목의 머리예요. 이건 무조건 얘 빼고 사시면은 정말 휴지 막건입니다. 예, 인정하고 들어가세요. 조교 때 정말 좋게 봤어요. 무궁무진이 독주 탄생. 예, 제가 금요일에도 얘기할 거예요. 얘기했었을 거예요. 예, 방송 유씨씨에서 무궁무진이 독주 탄생과 병합하면서 꾸준하게 병합 조교를 시켰어요. 너무 좋았어요. 자, 이 번만 쌍복 대가리로 후차권 뭐 있는데 정말 조교 아나. 예? 아나로 갑니다. 뭐 다라쿠시 아마 이 호로 뚫릴 텐데 다라쿠보다 더 세게 보는 마필. 다라쿠시 뭐 직전 조교에 비해서 엄청나게 좋아진 게 아닙니다, 지금. 예? 지난번에도 제가 추천했는데 야, 직전에 후회를 막심해서 그렇게 못 뛸 수밖에. 물론 그날 뭐 안개 오고 뭐 비 오고 그래서 좀 그랬지만은 얘보다 하여튼 세게 보는 마필 정말 안 합니다. 안 해요. 저만 보는 말이에요. 어, 하나 힌트를 드릴게요. 저 청년정신 게시판에 제가 월요일, 일요일, 월요일, 수요일 새벽 조교 베스트 칠에다가 제가 올려놓은 마필이에요. 예. 뭐 열심히 제 거 게시판 보신 분들은 다 알아가실 텐데 그 정도 제가 거진 제가 오픈 드리네요. 예. 자, 어, 제주 오경주 되겠습니다.
자, 오경주는 얘기 드릴게요. 이번엔 경주는 현장에서 한 삼 등급 정도로 들어갈 수 있는 경주인데 기본 인기권은 아실 거예요. 육 번마 호비, 뭐 갈색 호골, 팔 번마 독주제왕, 육 텐 팔, 뭐 요 정도가 기본에 이까지 팔릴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한 마리 정말 가감하게 고배당으로 제가 오픈 드린 말이 있어요. 저거 가십시오. 요거 느낌이 와서 좀 하는데 이건 승식 활용을 잘 하셔야 돼요. 안 팔리기 때문에. 삼 번마 천상세계예요. 자, 이 말이 직전에 황태성 기수 타고 아쉽게 삼 착을 했죠. 예. 네, 약간 늦발을 했습니다. 일부러 늦발했는지 어, 진짜 사유가 있어서 늦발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 좀 계륵같이 늦발을 했습니다. 상태는 지난번보다 컨디션은 더 좋아졌다. 이 말은 선행형 선입형 마필인데 이 천상세계가 기습 나갈 수도 있어요. 선입도 되는 말이고. 요거 조교 컨디션 정말 예전에 비해서 많이 좋아졌다. 지난번 번에서 대폭 상향돼 이십 퍼센트 이상 상향됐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육 텐 팔. 예? 기본에 이인데 이보다는 저는 삼 번만 천상세계 요 정도. 예? 충만은 육 번만 어, 호비가 제일 무난하지 않난가. 그러니까 현장에서 삼 등급 이상으로 들어갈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육 경주입니다. 요거 오늘 제가 최대 승부로 들어갈 경주가 되겠습니다. 육 경주. 자, 일단은 먼저 요거는 제가 오픈을 안 할게요. 일단은 제가 먼저 번에 전주에 고려명장 이마필 그 당시에는 하나도 안 팔렸죠. 예, 정말 착차 없이 다 착했습니다. 코차코차 사차. 자, 이번에도 고려명장은 남기용 마주가 정성스러운 것 같이 두 마리가 동시 출전을 했어요. 예. 이 두 마리 고려명장과 정성스러운 제가 다 둘 다 관리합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여기 뭐 인기권, 뭐 고공산, 뭐 완승주자, 뭐 새벽종, 뭐 쭉 다 있어요. 예, 있는데 제 여기 나온 있는 마필들은 정말 제가 확실합니다. 예. 제대로 한번 최대 승부 가보겠습니다. 예. 세 방으로 일단은 현장에서 일단 오늘 이천십이 년 최고 디데이 주간 육 경주 최대 승부. 더 이상은 제가 길게 얘기 못, 더 이상 못 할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제 거 들어주시는 올드 팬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여러 가지 뭐 사유상 일단 여기서 제가 전부 오픈해 드리긴 그렇고 제가 오전에 제가 많이 오픈해 드렸지 않습니까? 육 경주 오늘 청년 육 경주 최대 승부래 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육 경주. 자, 칠 라운드 가겠습니다. 자, 요 칠 라운드는요, 어, 육 경주가 최대 승부잖아요. 요거 현장에서, 어, 역전 승부로 아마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칠 경주랑 팔 경주 둘 중에 하나 역전으로 가는데 칠 경주를 역전 승부. 제가 최대 승부보다는 밑에, 준메인보다는 윗단은 역전 승부인데 이건 역전 승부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은 제가 요건 어느 정도 얘기를 드릴게요. 일단 칠 번마 남극진주가 도둑 발주했어요. 언제? 수요일날 예, 열 시 반에 남들 다 들어가 나왔을 때 당대공항과 출발부터 어, 발주 연습해가지고 끝까지 늘어졌습니다. 착차는 사분의 삼 마신차. 어, 출발해서 그냥 한 바퀴를 돌았어요. 이빠이. 남극진주 안판인데 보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으뜸용장 좋은 말이고요. 천리호. 이 천리호도 난세중과 열, 열심히 월요일날 병합하는데 이만큼 대차로 앞서가요. 병합하는데. 이, 오, 칠. 그리고 가야세상은 좀 약하게 봐요. 컨디션, 얘 컨디션 아는데 딱 그만큼이야. 그만큼만. 오히려 더 좋아졌다라고 얘기를 못 할게요. 이, 오, 칠, 팔. 이, 오, 칠, 팔. 넉두. 넉두 싸움입니다. 네, 넉두 싸움이고 나머지는 힘들 것 같아요. 전 사는 제가 지워드리겠습니다. 사는 제가 지워드리고 이, 오, 칠, 팔 이 네 마리를 가지고 뭐 한두 고배당은 일 번인데 일은 현장 제가 컨디션 한번 봐야 돼요. 워낙에 조교 때 좋은 말이 배겨나라서. 근데 이건 백판이니까 현장 좋으면 이제 가져가시고요. 현장에서 제가 이건 처리하겠습니다. 이, 오, 칠 판으로 일단 굳어질 것 같아요. 이, 오, 칠 판으로 조합을 하고 현장에서 충마는 현장에서 제가 세우겠습니다. 충마는 제가 여기서 확실한 충마가 있어요. 현장 컨디션 한번 조합을 하겠습니다. 제주 예시장에서 저는 승부를 갈 거예요. 예. 일단 사는 아니다. 사는 제가 빼드린다는 얘기. 충마를 잘 잡아야 이거는 맞출 수 있는 경주입니다. 충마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자, 팔 라운드. 자, 시간 관계에서 제가 길게 못 얘기해요. 자, 오늘 마지막 경주입니다. 자, 선봉대장군 수요일날 원동력과 동반훈련했고요. 컨디션 이상 없습니다. 자, 극찬사 좋고요. 자, 그 다음에 백록장원은 지난번에 안개 껴서 보냈는데 계속 말이 만들어졌어요. 지금 고경수 마주가 지금 두 마리 동시 출전했고 백록현주와 백록장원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달오름도 무난했고 간드락도 무난했습니다. 심우상도 무난했는데 일단은 천이백이기 때문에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에 지금 십이 조에서 지금 달오름과 동반 출전이에요. 근데 그래도 달오름을 보셔야 됩니다. 기본 능력은 일, 삼, 십 세 마리를 보고 백록장원과 간드락인데 이 둘 중에 하나를 현장에서 황제대부는 안 봐요. 바이바이. 예. 지난번보다 컨디션이 좀 못하다고 봤습니다. 선행 나가도 힘들어요. 선봉대장군의 압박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나머지 오 번과 뭐 육 번인데 육은 좀 그렇게 보고 오까지는 저는 오까지는 얹고 가고 싶어요. 예. 이렇게 이 안에서 무난할 거네. 흑찬사가 조교는 정말 열심히 했다. 꾸준하게 지구력 보강을 위한 조교 패턴 좋았습니다. 오늘 두서없이 오늘 짤막하게 설명을 했는데 어, 토요일날 오늘 제주티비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오늘 이경주 사 경주, 육 경주, 이, 사, 육, 칠. 그 중에서 육 경주는 최대 승부, 칠 경주는 역전 승부, 이, 사는 준메이크까지 한번 오늘 강하게 한번 들어가면서 어, 한단 제주 현장에서 사활을 걸겠습니다. 예. 믿어주신 팬분들께 최대한 어, 초인적인 집중력으로 한번 활수 끌어낼 수 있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